예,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법무부 장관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장관님, 저희 법원은 직접 심리주의와 공판 중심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죠.
예.
예, 그래서 기소된 이후에 피고인을 검찰에서 계속해서 소환을 한다라고 하면 피고인이 가지고 있는 방어권이 형해화되기 때문에 검찰에서도 재판이 진행된 이후에는 아주 예외적으로 추가 기소를 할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소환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이미 여러 가지 케이스에서 문제가 됐고 판례로도 여러 가지 증거 능력에 관한 문제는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한된다. 예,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법원에, 검찰에서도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 자, PPT 넘겨주십시오. 네, 그런데 여러 사건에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뭐 한명숙 전 총리 사건에서 뇌물 9억 원을 전달했다라고 거짓 진술을 하는 내용을 무려 73회나 불러서 암기시키고 매주 시험을 보게 했다라고 하고, 거짓 진술했다라고 해서 법정에서 부인하니까 구치소에서 만났다라고 하는 다른 수감자들을 불러가지고 진술을 시킵니다. 또 지난달에 나왔다라고 하죠. 우양 HC 대표 사건입니다. 원유철 전 의원에게 두 차례에 걸쳐 5천만 원을 전달한 사실을 검찰에 진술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수사는 그냥 덮어버리고 전 평택시장에 대한 진술을 강요하면서 무려 134회나 출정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KBS 심층 보도에서 이준석 전 코마트레이드에 대한 대표를 표적 수사합니다. 거부, 출정하지 않겠다, 나가지 않겠다라고 거부를 56회나 했는데 계속해서 불러가지고 소환한 횟수가 무려 87회입니다. 이렇게 해도 나가가지고 원하는 진술을 받지 않으니까 새로운 어떤 물증이나 사실관계 없는데 2016년에 다 무혐의 처리한 사건, 종료한 사건을 재조사해가지고 배임으로 기소합니다. 1심에서 무죄 나왔습니다. 2014년, 2016년에 두 차례 무혐의 처분 내려진 사건 또 기소합니다. 이것도 무죄 선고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찰의 공소권 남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대법원 판결 선고가 있었습니다. 법원의 이런 검찰권의 남용에 대한 판결 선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유우성 씨 사건은 제가
아니, 유우성 씨 사건이 아니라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런 여러 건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특수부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합동감찰도 있었고요. 또 수용자를 과다하게 소환조사하고 근거를 남기지 않는 수사 관행에 대해서 지금 제도 개선을 명확히 하기 위한
자, 계속되고 있습니다. PPT 보여주십시오. 지금 행안위에서 월요일 날 제보를 했다라고 하면서 공익제보를 했다라고 하는 박철민 씨 출정 기록을 봤는데요. 무려 102회 출정을 했습니다. 출석 78회 했고요. 거부 24회입니다. 최근까지 2019년부터 최근까지 교정시설 입소 후에 변호인 접견 횟수 426회입니다. 굉장히 뭔가 의심이 되는 강압수사와 표적수사가 의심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단서를 얻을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김용판 의원 발언인데요. 뭐라고 하셨냐면요. 김용판 의원이 윤석열 수사팀이 강압수사를 해서 얻으려 했던 것을 바로 스스로 이야기했다라는 취지로 말을 합니다. 강압수사가 의심되는 대목이 바로 이 부분에 김용판 의원 발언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의심되는 정황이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박철민의 제보를 검증 없이 그냥 국감장에서 틀었던 겁니다. 그 외에도 이 박철민의 제보를 믿을 수 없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자체로도 이 가짜 돈다발 사진 안에 들어있는 명함 그냥 5분만 검색하더라도 시점이 안 맞는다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 박철민 여러 가지 전과가 있었기 때문에 사기 전과, 변호사법 위반 이런 것들 신원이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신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검증 없이 했다라는 것, 그리고 강압수사에 의해서 언제든지 진술이 오염될 수 있다라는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진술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어제 밤 늦은 시간에 저희 의원실에 제보가 되었습니다. 이 녹취를 보고 함께 좀 여러분들께서 진위 여부를 좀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녹취를 함께 좀 들어주십시오. 이 녹취 내용은 장영하 변호사와 그리고 이 박철민이 다른 두 친구가 현금을 전달했다고 하는 사람들과의 대화입니다. 첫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진짜로 제가 뭐 변호사님을 약 올리고 그런 게 하려는 게 아니라 은수미라는 사람하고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아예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근데 왜 직접 전달했다고 그럴까?
예. 아니, 그러니까 전달을 했으면 솔직히 전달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이게 나중에 제가 여기서 뭐 누굴 도와준다 해서 거짓말 치면 나중에 제가 잘못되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있는 사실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저는 있는 사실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사실대로 거짓말하면 안 되지.
예, 안 되죠.
그런데 왜 저거는 저 누구야? 이 박철민은 왜 씨가 수차례 적었다고 돈을 줬다고 그럴까?
박재민이요? 아, 저는 진짜 저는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누구를?
뭐 은수미나 이재명 씨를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본 적이 없으면 그 측근이라도 이렇게 돈 주고 뭐 이렇게 이재명 은수미한테 돈을 가라고 해서 적은 적이 없어요?
줘본 적이 없죠. 만난 적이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저는 그냥 오로지 창고만 관리 이렇게 배송하고 그런 것만 했어가지고.
근데 박철민이가 그렇게 얘기할까? 참 이상하네.
두 번째 바로 틀어주세요.
근데 왜 박철민이가 그런 저걸 제보를 저걸 그럴까?
그거 안 물어보셨어요? 아까 접견하신 것 같던데.
했는데 뭐 말이 좀 조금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좀
앞뒤가 안 맞다고요?
앞뒤가 안 맞는 것보다 좀 이게 뭐 보면 좀 앞뒤가 안 맞는 건 아니고 좀 이게 좀 때로는 약간 저걸 해가지고 좀 넘겼다가 냈다가 말이 약간 왔다 갔다 하고 뭐 많이 왔다 갔다 한 건 아닌데 좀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래가지고
네.
박철민을 접견한 장영하 변호사도 박철민의 진술이 일관되지 못하고 말이 좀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면서 진술의 신빙성을 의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데 진술을 검증 없이 국감장에서 쓴 겁니다. 예, 두 번째. 네. 두 번째, 예, 녹취 틀어주세요.
객관적으로 지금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봅시다.
예.
혹시 이재명 측근에게 직접 돈을 심부름한 적이 있어요? 돈 준 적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예.
근데 박철민
여기.
나한테 저거 저 심부름 저거 저 씨가 심부름 했다고 그래 나한테.
세 번째. 예.
혹시 이게 지금 그 박철민이가 뭐 돈이 생각나서 뭐 이렇게 저렇게 작전하는 거 아닌가?
이 장영하 변호사 뭐라고 하냐면요.
그러니까 저도 그걸 진짜 모르겠어요. 이거를
자, 더 끊어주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돈이 생각나서 뭐 이렇게 작전하는 거 아닌가. 박철민이 돈 때문이 그런 것 아닌가라고 하면서 이 제보의 순수성이라든가 목적을 의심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검증 없이 국민의힘이 정치 공작으로 봉쇄하려고 이렇게 한 것 아닌가라는 의심이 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관님께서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고발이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이므로 철저하게 진위 여부를 수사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서 출정 기록을 보면 여러 차례 출정을 해서 강압수사가 의심되는 상황이고 그 강압수사 정황과 관련되어서 김용판 의원도 윤석열 수사팀의 강압수사라는 단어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철저하게 좀 수사를 해주시고 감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좀 주십시오.
글쎄, 뭐 저도 국회에서 녹음 파일을 틀기도 해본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만 아주 흥미로운 녹음 파일입니다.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들었을 때 굉장히 구체적이라고 판단하시죠, 장관님?
제가 경험했던 지난 십몇 년간의 녹음 파일 중에서는 뭐 분명히 메시지는 분명합니다.